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회불안 장애 치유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긴장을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아, 첫 번째 데이트, 그 다음에 중요한 사람 앞에서 하는 첫 번째 프레젠테이션, 어, 이럴 때는 당연히 긴장이 되죠. 하지만 일명 사회공포증이라 불리는 어, 사회불안장애는요, 평범한 일상에도 극도로 불안해하며 긴장하고 살아갑니다. 사회공포증은 무엇보다 공황을 동반할 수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없고 또 쉽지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사회불안장애 대표적인 얘기가 바로 어, 앞에서 발표를 하기가 뭐 어려운 것이죠. 또 경우에 따라서는 같이 밥을 먹으면 수다 떨고 또 공중 화장실을 이용하는 것에 대해서 불안을 하는 것도 이것도 일종의 사회불안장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은밀한 회피. 은밀한 회피도 사회공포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쉽게 말하면은 내가 모임을 참석하기를 싫습니다. 왜냐면은 마음속에 뭔가 불안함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끌려가듯 이렇게 참석을 해야 됩니다. 그럴 때 사람들과 삼삼오오 모여서 수다 떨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부엌이나 구석 같은 곳에 혼자 멀뚱히 서서 사람을 피해 있는 것, 이것을 은밀한 회피라고 하는데, 이런 증상을 가지고 있다면 이것도 또한 사회공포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학교를 다니면서 과제도 발표해야 되고 또 새로운 친구들과 어울리고 교제를 해야 되는데 이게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가려고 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사회공포증이죠. 정말 꿈에 그리던 이상형을 아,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이상형이 나를 거부할까? 어? 그런 두려움 앞에 말 한번 꺼내보지도 못하고 어, 소거리하고 놓치고 마는 것, 어, 이런 증상이 있다면은 어, 이것도 사회공포증이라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laughs> 아, 사회 어, 불안장애는요, 불안, 공포감을 느낀다고 해서 다 아, 사회 불안장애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정서적 행동과 징후는 다음과 같습니다. 뭐 일일이 뭐 여기서 이야기는 하기는 그렇고 <laughs> 옆을 참고하시거나 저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어린이도 사회불안장애를 겪을 수가 있습니다. 어린이 같은 경우는 성미가 차서 뭐 숨이 턱턱 막힐 정도로 이렇게 서럽게 울거나 부모에게 달라붙어 또 어울리기를, 친구들과 어울리기를 거부하고 또 친구들과 상호작용하는 것을 불안해하면은 어, 그 어린이도 사회공포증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심리적 증상과는 달리 사회공포증은 신체적 증상도 어, 동반하기도 합니다. 어, 여기서 일일이 말로 설명하기는 그렇고 옆을 참고하시거나 저희 블로그에 가면은 어, 글로서 정보가 있습니다. 사회불안장애는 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나아지기도 합니다. 그 나아지기도 하는데 불안을 유발하는 그 상황을 피하면서 나타난 단기적 개선 상황과는 어, 구별이 돼야 합니다. 다른 많은 정신질환과 마찬가지로 사회불안장애는 생물학적, 또 환경적, 기타 다른 요인들이 복잡히 작용하여 발생합니다. 뭐 사회불안장애는 자신에 대한 그 평가, 그 평의 두려움 때문에 나타나는 것이 대표적입니다. 부정적인 평가, 뭐 예를 들어서 거부, 실패, 책망 이런 것에 대해서 두려움을 어, 갖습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긍정적인 평가, 뭐 칭찬해도 칭찬해도 <laughs> 두려움을 갖는 것이죠. 어, 성공하여 잘했다, 정말 잘했다, 너 대단하다 이렇게 칭찬을 하는데도 그 평에 오히려 공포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어, 첫 번째로 유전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가족력에서 발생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것은 유전적인 요소, 유전적인 요소에서 의한 것인지 아니면 가정 내에 있는 분위기나 환경에서 학습된 것인지 구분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뇌구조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편도체라고 불리는 어, 뇌의 한 구조는 두려움과 어, 그 두려움에 대한 반응을 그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활동량이 많은 편도선을 가진 사람은 두려움 반응이 높아져 어, 불안감이 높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또 환경에 의해서 그렇습니다. 불쾌하거나 창피, 불안으로 인한 어, 그런 경험이 발전된 것이죠. 또 자녀를 강압적으로 통제하거나 과잉보호할 경우 어, 그 자녀가 또 어, 불안장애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환경에 놓여 있다면은 사회적 불안장애를 가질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가족력, 친부모나 형제자매가 병에 걸릴 경우, 그냥 단순한 뭐 쉽게 고쳐지는 병이 아니라 아주 중병에 걸려서 가족 모두 전체가 힘들어하고 우울할 때 그런 상황에서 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부정적인 감, 경험, 괴롭힘, 거부, 조롱 또는 굴욕을 겪은 아이들은 어, 사회불안장애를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가족 간의 갈등, 외상, 또 학대 같은 부정적인 사건은 사회적 불안장애와 관련이 많죠. 기질에 따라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환경에서 사람들과 교류를 시작하는 그때 수줍음, 소심한 성격으로 적응을 잘 하지 못하면은 그 상황에서 사회 불안장애가 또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사회 초년, 초년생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직장 생활을 하면서 또 이렇게 그런 상황에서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새로운 어, 앞에서 또 연설을 하고 또 중요하고 막중한 일을 해야 되는데 이것에 대한 스트레스, 그리고 하지 못하면, 잘하지 못하면 나타나는 그 질책, 이런 것들에 너무 중압감에 쌓이다 보면은 또 어, 사회 불안 장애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를 끄는 외관, 뭐 외관 또는 그 상태, 예를 들면요, 파킨슨병으로 인한 얼굴 변형, 또 말더듬, 말떨림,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자아의식을 낮게 만들어서 사회 불안장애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꼭 치료가 돼야 되고 어, 치료를 위한 노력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대로 놔두면은 합병증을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합병증은 사회 불안장애와 그에 어, 나타난 합병증을 일일이 다 설명하기는 그렇고 <laughs> 옆에 글이 있으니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불안장애를 일으키는 원인을 예측할 방법은 좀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영향을 줄이기 위한 조치는 할 수가 있죠. <clears throat> 첫 번째, 일찍 도움을 받는 겁니다. 다른 정신질환과 마찬가지로 어, 그 치료 시기가 늦으면은 치유가 어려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일기를 써보십시오. 개인 생활을 추적하면은 스트레스, 그 불안의 원인을 식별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의 문제를 우선시하십시오. 시간과 에너지를 신중하게 관리하면 불안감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내 시간과 에너지를 부정적인 곳에만 집중하고 또 생각하기보다는 즐거운 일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도록 애써보십시오. 또 건강에 해로운 물질을 피하는 것도 좋습니다. 뭐 알코올, 약물 사용, 카페인, 니코틴은 어, 불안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런 물질에 중독된, 중독되면은요, 증상이 더 악화되죠. 그래서 끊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혼자 끊을 수 없다면은 의사나 어, 치료 프로그램을 찾아 도움을 받아 끊는 게 좋습니다. 심호흡을 해보세요. 심호흡은 두려움을 이완시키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뭐 시간이 나면은 가능한 많이 심호흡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사회공포증을 스스로 해결, 해결해 보려고 해도 별 효과를 거두지 못했다면은 전문가의 도움을 꼭 구하셔야 됩니다. 어떤 증상의 사회불안장애는 의사나 정신건강 전문의에게 꼭 상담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회불안장애가 어, 있나요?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이 증상은 어, 뭐 경우에 따라서는 약물치료, 뭐 기타 뭐 관리를 잘 해나간다면 정상적인 삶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